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추석 어, 당일 에, 가족과 함께 성묘도 가시고 어, 맛있는 음식도 먹고 어, 이제 곧 점심이 때인데요. 어, 어제부터 준비한 음식, 맛있는 음식을 사이좋게 나눠 먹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어디에 와 있냐고요? 네, 와, 이게 일단은 한 삼백육십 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어딘지 한번 알아맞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좌우를 보나 위로 보나 하늘을 보나 땅을 보나, 와, 이런 것이, 어, 저 낯선 분을 만나게 됩니다. 예, 우리 한국 축제방송 조현우 박사님께서 네, 네, 고기 잡으러 가신답니다, 지금. 네, 와, 고기 잡으러 가신다는데 무슨 고기가 잡힐까요? 와, 수평선이 쭉 멀리 보이고 바다인지 하늘인지 구별 안 갈 정도로 맑은 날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서산으로 가는데요. 서산에서, 어, 벌말항에서, 어, 대울도 거쳐서 서우도까지, 예, 이렇게 날씨가, 아, 좋습니다. 예, 출발할 때는 이슬비 내리고 중간중간 비도 많이 내렸는데 이미 날씨는 깼습니다. 추석 당일 우리 조현우 박사님과 함께, 예, 서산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잠시 여기서, 어, 머물렀다가 가고자 합니다. 예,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건 뭐죠?
이게 이제 그 고기 아니 고기 산지.
<laughs> 야, 그러시군요.
고기 하는데 우리가 참.
어, 우리도 잡았으면 좋겠다 해서. 와, 기분이 참 좋네요.
이러면 좋겠네.
지금 간조, 만조가 아니고 간조라서 사람도 들어갈 수 있네요. 오, 와, 너무나 멋진 곳에 와 있습니다. 이 지명이 뭔가요, 박사님? 지명, 여기.
여기?
어.
석문 방파제.
석문 방파제.
성문, 성문, 성문면 석문 방파제.
어, 방파제에 와 있는 거군요. 와, 쭉. 간간히 또, 어, 삼 일 동안, 삼 박 사 일 동안, 예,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있어 너무나 행복합니다. 한국 축제방송 국제부 혼다입니다. 와, 날씨 너무 좋다.